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이른바 국민변호인단이 출범식을 열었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낙원 기자, 출범식 분위기 어떻습니까?
네, 저녁 6시부터 시작된 출범식은 이제 거의 막바지 분위기입니다. 윤 대통령 지지자들은 청계광장을 가득 메우어서 현재 선언문을 낭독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태극기와 경광봉을 든 지지자들은 국민들은 승리한다, 대통령은 복귀한다 등 구호를 외쳤습니다. 한국사 강사 전한길 씨가 붉은 목도리를 메고 연단에 오르자 분위기가 고조됐습니다.
재판관 5명이 대통령을 탄핵 인용하고 파면시킨다면 그 5명은 제2의 을사오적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윤 대통령의 메시지도 석동현 변호사를 통해 공개됩니다. 윤 대통령은 탄핵 공작에 맞서 국민이 승리할 것, 청년들의 지지에 희망을 본다는 내용이 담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윤 대통령 국민변호인단은 열흘 만에 16만 명이 모였는데 앞으로 6주 동안 매주 목요일 집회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대통령 탄핵과 관련한 집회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까?
네, 헌법재판소 주변에선 탄핵 찬반 집회가 열렸습니다. 규탄 집회 참석자들은 헌재의 신속한 탄핵을 촉구하는 구호를 외쳤습니다. 민주노총과 퇴진비상행동 등 시민단체들은 이번 주말 서울 광화문 등 전국 각지에서 동시 결의대회를 열 예정입니다. 경찰은 기동대 46개 부대 2,700여 명을 동원해 헌재 주변 경비를 강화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청계광장에서 TV조선 이낙원입니다.